지금 중대 발표합니다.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전화 다시 합니다.
월요일 아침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 윤영화의 데일리 토픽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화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디 사는 누구시죠?
예, 저 서울 창신동에 사는 박노규라는 사람이고요. 저 공사장에서 일합니다.
네, 창신동의 박 선생님. 아, 요컨대요. 현재 논란의 중심은 바로 소득 상위 계층의 세금을 덜 걷겠다는 부분인데요. 어떠세요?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직접 피부로 와닿는 부분도 있으실 텐데요.
내가 혼자 사는데요. 세상에 전기세가 십칠만 원이 나왔어요.
박 선생님, 아, 저희는 지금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얘기 중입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전기세는 세금 아닙니까? 예? 뭐 이렇게 해도 됩니까?
네, 전기세도 세금이다.
예?
좋은 의견 감사드립니다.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주제에 맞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청취자를 노련하게 쳐내고 라디오 방송을
아, 여보세요? 아, 저 끊지 마세요. 내, 내가
네, 자양동의 김윤 씨 반갑습니다.
이어가는 이 사람, 윤영화입니다.
끊지 말라니까 이씨.
전화 연결을 끊어보지만 이상하게도 끊기질 않고
아, 죄송합니다. 전화상 혼선이 있는 것 같은데요. 광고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보세요. 왜 사람 말하는데 막 끊고 그래요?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아니 왜 끊어요 왜? 윤영아 씨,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잘 들으세요. 지금 중대 발표합니다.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장난 같은 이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윤영화.
네, 뭐 해보세요. 예? 아저씨, 해보세요 한번. 한번 봅시다.
나 진짜 터트려요.
아, 그러니까 그 폭죽 빨리 터트리시라고. 우리도 보고 싶네요. 시간 없어요. 빨리 터트려보세요.
그 지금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사람 우습게 보이는 모양인데, 어?
아, 이 새끼 진짜 말 더럽게 많네.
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지 말고 지금
이 씨발 새끼야 진짜.
혼란스러운 윤영화는 침착하게 상황을 돌이켜봅니다. 이름 박노규, 사는 곳 창신동, 공사장에서 일한다고 했다. 이 상황을 신고하기 위해 일일이에 전화를 걸지만
네, 일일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 걸은 것 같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곧바로 끊습니다.
어디다 전화해?
현재 상황을 신고하고 있는 피디를 급히 말리곤
전화 다시 온다고 했잖아. 신고 그때 해도 돼요. 지금 방송국 신문사들 다 난리 났어. 근데 이거 우리만 알고 있잖아. 그치? 참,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어? 전화가 다시 오면 경위서가 문제야?
스태프들을 설득 후
청취율 일 위감인데?
황급히 어디론가 나가는 윤영화. 윤영화가 이 같은 행동을 하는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윤영화는 대한민국에서 알아주는 앵커였지만 몇 달 사이에 라디오로 밀려나고 게다가 이혼까지 당한 터라 이번 테러 사건을 단독으로 다뤄 모든 걸 되돌려 놓으려는 마음이었죠.
테러요.
한강 다리 폭파하겠습니다.
통화 끝나고 바로 터졌어. 이거 얘가 터트린 거야 지금 이거. 방송 나갔어? 아직 안 나갔고. 형님, 나 이거 일생일대 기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임마. 원래 내 자리 마감뉴스 복귀. 본부장님하고 얘기해 볼 테니까 네 그림이 뭐야? 형님이 데스크 잡고 이 새끼랑 통화를 아예 생방으로 가자고.
딴 데 절대 얘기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거 녹음됐으니까 그리 아시고.
잠깐만 나가 있다 들어오면 돼요.
제가 직접 왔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스탠바이 다 됐네.
이러시면 안 되죠. 이모지 저희 거고 이거는.
아니 정 피디, 이거 사장님 결제 떨어졌고 방금 전에 국장하고도 얘기 끝났는데 자네 프로 방금 폐지됐어. 바로 갈 거니까 준비해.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네.
윤영화는 모든 게 완벽하다고 생각했지만 테러범의 대답은 그렇지
저희 지금 이제 방송 갈 건데요. 아, 본인도 할 말 잘 생각해서 하시고요.
생각은 하는데 출연료는요?
않았습니다.
내 목소리 나가면 시청률 장난 아닐 거라던데.
얼만데?
얼마를 생각하시는데요?
이십일억 칠천구백이십사만 오천 원.
이상하게도 굉장히 디테일한 액수를 부르는 테러범.
일단 속보부터 갑시다.
사실상 당장 그렇게 큰 액수를 지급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었죠.
지금 다른 가구 얘기 중인데 생각 없으시면 그냥 끊을게요.
테러범 목소리 편집 없이 생방송으로 내보내는데 절대 없어요.
알았어요. 입금됐으니까 시작하세요.
전화 한 통에 프로그램을 폐지시키고 이십일억 칠천구백이십사만 오천 원을 입금하는 국장의 힘은 실로 놀랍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사상 초유의 테러 사건으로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저희 에스엔씨는 시청자의 알 권리를 위해 테러범과의 전화통화를 직접 생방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묻겠습니다. 마포대교 왜 그랬습니까?
그 다리 내가 지었어요. 다리 난간에 매달려서 내가 작업을 하는데 까딱하면 죽겠더라고요.
테러범은 자신이 마포대교를 짓는 데 힘을 썼던 인부였다는 걸 말해주고
그러다가 현장이 난리가 났어요. 사람 셋이 물에 빠졌거든요.
네, 그때 당시 사고를 요약을 하자면요. 야간 작업 중에 공사장 인부 셋이 한강물에 빠졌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셋 다 숨은 붙어 있었어요. 강물에 빨려 내려갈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경찰이고 구조대고 전부 이 옌병할 행사 때문에 간다 간다 말만 하고 아무도 안 오는 겁니다.
당시 세계 선진국 정상회담으로 정신이 없었던 국가.
그날 그 세 사람 돈 이만 오천 원 벌려다가 다 죽었어요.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으세요. 바로 사람 하나만 불러주세요. 대통령이요.
대통령이요?
다른 거 없습니다. 최소한의 인간 대접이라도 받고 싶다 이겁니다. 오늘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그날 죽은 인부 세 명, 그리고 그 유가족들한테 정식으로 고개 숙이고 사과하라고 하세요.
대통령의 직접적인 사과를 요구하는 테러범.
네, 아, 씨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요. 아, 현재 이 방송에 대통령이 출연하는 건 아마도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래요? 아까 저한테 욕하셨는데 저 욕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아, 제가 욕을요? 아, 잠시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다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새끼 진짜 말 더럽게 많네, 이씨. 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 이 씨발 새끼야 진짜.
테러범의 돌발 행동으로 방송사고가 나 차대은 국장은 방송을 꺼버리고
네, 아, 잠시. 에이, 씨발 새끼가 진짜.
욕을 왜 해, 욕을. 일단 나와.
다른 앵커에게 넘겨버립니다.
못한 것 같습니다.
윤영아 씨 바꾸세요.
하지만 테러범은 이상하게도 오로지
질문을 계속하겠습니다.
윤영아 씨 바꾸세요.
윤영화만 찾고
이미 말씀드렸지만 불가능합니다.
그래요?
이를 지속적으로 거부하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윤영화의 욕설 방송사고보다 훨씬 이 일이 커져버린 상황.
중계실 돌려.
자신의 마이크에도 폭탄이 설치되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이거 마이크 치고 wireless 갖고 와.
와이어리스로 교체를 요구하고
형, 형, 형! 나 일 분만.
테러범에게 전화를 거는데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예?
아직도 내가 우습죠. 방금 그 아가씨는 살짝 다친 건데 윤영아 씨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미 폭탄을 차고 계시거든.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고 화면 밖으로 나가면 무조건 터져요. 누구한테 알리려고 해도 마찬가지. 머리에 주먹만한 구멍 하나가 날 건데 그거 카메라 통해서 사람들 다 봅니다.
아까 내 인이어 누가 갖고 왔어? 누가 갖고 왔어?
왜 지금 카메라 너무 온다고.
폭탄이 설치되어 있단 말에 불안해하는 윤영화.
아저씨 나한테 진짜 폭탄 설치했어요?
대한민국에 윤영아 씨 모르는 사람 있어요? 이천삼 년 에스엔씨 보도국 기자로 입사, 언론인 설문조사 사 년 연속 신뢰도 일 위, 영향력 일 위, 마감뉴스도 오 년이나 하셨고 언론인상
이를 수습할 수 있는 건 테러범이 찾는 단 한 명.
아니 그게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지금.
특종상에. 지금 사람들 내 말 아무도 안 들어도 윤영아 씨 말은 뭐라고 하든 다 믿어요. 윤영아 씨가 사과하라고 말하면 진짜로 할 것 같거든요.
윤영화를 지독히 찾는 이유는 여기에 있었죠.
내가 지금 그게 필요해서요. 바로 윤영아 씨만 할 수 있는 그 말 말이야.
윤영아 씨, 카메라 들어왔어요.
대통령 불러오세요. 십 분 드립니다.
여전히 대통령의 소환을 요구하는 테러범.
만약 출연을 못하게 될 경우엔요?
전부 죽습니다. 대신 사과만 하면 바로 자수합니다. 다 필요 없고 딱 사과 한마디요.
정말 대통령의 사과만 있으면 인질들을 풀어주고 바로 자수를 할 생각일까요?
현재 테러범이 마포대교 위에 시민들 인질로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숙고할 여지가 없습니다.
혹은 다른 의도가 있는 걸까요?
정부의 조속한 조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어진 십 분이 다와가자 조급해진 윤영화는 테러범을 설득해보지만
박노 씨, 어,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요. 저희에게 시간을 좀 더 주신다면 저희가 어떻게든 사과를 받...
아니, 올 사람이었으면 벌써 왔어야 돼. 윤영아 씨, 여기서 끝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때마침 대통령이 탑승해 있는 차량이 도착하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지금 주차장에 검은색 차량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 저희 취재진에게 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출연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곧 스튜디오에 도착을 해서 출연을 할 텐데요. 아, 정부의 단호한 결정에 아, 감사를 드립니다. 네, 국민 여러분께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대통령이 들어오는 모습에 상당히 당황해하는 윤영화.
아, 이것이 정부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 믿고 싶고 바라건대 박노규 씨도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합니다. 대통령을 대신해서 주진철 경찰청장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설프게 하는 척만 하겠다 이거네요.
보다 더 구체적인 사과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 제가 얘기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자수하세요.
빠꾸 없이 직진하는 불굴의 사나이 경찰청장 주진철.
일단 무장 해제를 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나가세요.
본인의 사정을 참작해서 경찰도 최대한 관용을 베풀 계획입니다.
나가라니까.
네, 청장님. 아, 방금 전 자수하라고 직언을 하셨는데요.
테러범을 적지 않게 자극하는 말을 수습하려는 윤영하.
예상컨대 경찰 쪽에서 그러한 태도로 일관한다면 상황이 호전되기가 힘들 경우 그거...
윤영하 씨, 가만히 계세요. 이거는 나하고 테러범 간의 문제입니다. 오십구 년 팔월 십삼 일 박노규
곧이어 테러범의 사진까지 공개해버리고
본인 사진 맞죠? 우리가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하시나 본데 정부는 테러범과 절대 협상하지 않습니다.
협상 거부까지 선언해버립니다.
누가 지금 협상하잡니까? 사과하라니까.
네, 청장님 잠깐만요.
인질들의 안위는 보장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아, 대통령을 대신해서 나오셨는데 아, 현재 정부는 사과할 용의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윤영하 씨, 지금 당신 생각 있습니까? 정부가 이런 쓰레기한테 굴복을 하면 나라의 기강이 뭐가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경찰청장이 경찰의 입장이다 보니까 다소 언성이 높아졌던 점 이해해 주시고요. 아,
왜 자꾸 저런 사람을 두둔해? 박노규 씨, 자기 생각만 합니까? 예? 내가 당장 아들 사진 공개할 수도 있어!
입 좀 다물라고! 윤영하 씨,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 사람 죽입시다. 죽이고 내가 십 분 더 줄게요.
어이, 박노규!
그게 낫잖아요.
내가 너 분명히 잡는다!
아니, 내가 죽인다고요. 내가 죽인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내가 죽인다고요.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이 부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제 채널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황빠이!